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나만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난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우리 함께 걷는 이 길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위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며 기쁨으로 한 주 보냈죠. 아, 오늘도 우리 말씀을 통해 은혜를 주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어, 기쁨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 예수님의 사람 교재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예수님의 사람은 아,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의 사람, 소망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이제 그 사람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되었다, 소망으로 사는 사람이 되었다, 아, 사랑으로 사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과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난 이 주 동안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었고, 오늘부터는 이제 소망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 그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 무엇이었습니까? 어, 그 사람의 삶에 염려와 근심이 다 떠나가는 것, 두려움이 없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골리앗 앞에서 다윗도 그렇게 담대할 수 있었고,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말씀에 담대하게 순종할 수 있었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의 특징, 두려움과 염려가 떠나가는 것, 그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는데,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나눌 이 소망으로 사는 사람에도 특징이 있습니다. 소망으로 사는 사람의 특징, 아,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기쁨입니다. 항상 그 안에 기쁨이 가득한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바로 소망 중에 즐거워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소망 때문에 계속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냥 이렇게만 들으면 우리가 소망으로 사는 사람이 무엇인가 잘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전사님이 예를 들어보자면, 소망으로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어, 마치 어, 방학을 하루 앞둔 여러분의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어, 특히 요즘 같이 이렇게 수업하기가 좀 어렵고 어, 매 시간 막 과제를 제출해야 하는 어, 이런 어려운 때에 내일이면 방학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아, 소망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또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오늘 중에 온다라는 그 문자를 받게 되었을 때 그 기분, 또 어떤 것이 있냐면 어, 쉬고 싶은 마음이 아, 가득했는데 그 주에 공휴일이 하나 딱 껴있을 때 아, 그것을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어, 정말 기뻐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소망이라는 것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택배가 아직 우리에게 오지는 않았지만 벌써 그 택배가 내 마음, 내가 받은 것처럼 기쁜 것, 아직 공휴일이 내게 온 것은 아니지만 그 공휴일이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벌써 우리가 기뻐하는 것처럼 아직 그 일이 우리에게 닥치지 않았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을 생각하면서 지금 내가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소망이 주는 것입니다. 소망이 주는 특징입니다. 그래서 소망으로 사는 사람은 항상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으로 살라고 하시는 이유입니다. 아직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 것은 아니지만 마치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아가면서 내가 천국에 들어갈 것을 생각하면서 이미 그 천국의 기쁨을 누리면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소망을 갖고 살아가라 하시는 이유입니다. 다시 말하면 소망의 핵심은 기쁨인데 천국을 소망에 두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길 원해요. 우리의 삶에는 항상 기쁨이 넘치고 있는가? 어떤 상황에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는가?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길 원합니다. 전도사님은 정말 어릴 적부터 천국이 있다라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부모님이나 주위 사람들이 하도 진짜 천국이 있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안 거예요. 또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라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나중에 천국에 갈 수 있게 된다, 그것 알았습니다. 그런데 천국이 진짜 있고 그 천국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기쁨이 있었느냐라고 묻는다면 그건 또 아니었던 것 같아요. 천국을 소망하는 것 때문에 우리에게 막 기쁨이 임하고 어, 또 항상 기쁨으로 가득한 삶, 어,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 있던 보화와 같다라는 거예요. 밭에 보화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한 그 농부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아직 내가 그 보화를 갖게 된 것은 아니지만 그 보화를 이미 가진 것처럼 기뻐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기쁨을 얻기 위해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건 다 팔아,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것입니다. 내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버리는 것입니다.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기쁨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천국으로 인하여서 너무나도 큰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잠깐 누릴 수 있는 그 기쁨을 위해서 그 영원한 기쁨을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그 영원한 기쁨을 위하여서 이 땅에서의 어, 잠깐의 기쁨을 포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 사랑하는 우리 위틴 여러분, 어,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은 기쁨이 있나요? 이 작은 기쁨을 위하여서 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천국을 바라보면서 그 천국이 주는 기쁨 때문에 이 땅에서 잠깐 누릴 수 있는 기쁨은 다 포기할 수 있는 그 기쁨이 우리에게 있나요? 택배가 온다는 소식 하나에도 우리는 그렇게 기뻐하고 공휴일이 다가온다는 그 생각 하나 때문에도 그렇게 즐거워하면서 우리가 영원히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곳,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그 천국을 선물 받게 되었는데 어떻게 우리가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기쁨이 없는 삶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아, 우리는 정말 기뻐하고 있는가? 기쁨으로 가득한 삶을 살고 있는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만약 그런 돌아보았을 때 우리에게 그 기쁨이 없다면 왜 우리는 그 천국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것일까? 우리에게는 천국을 생각할 때 오는 기쁨이 왜 우리에게는 없는 것일까? 그것은 우리가 천국이 있다라는 사실, 그것 잘 알고 있지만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진짜 소망해야 할 것에 소망을 두지 않고 헛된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봤는지 모르겠지만 전도사님이 아주 재밌게 본 영화 중에 암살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의 내용은 일제강점기 때 독립을 위해 싸웠던 독립군들의 이야기입니다.
영화배우 이정재 씨가 주인공 역할을 맡아 연기를 했는데요. 이 주인공은 염석진이라는 인물로서 어려서부터 독립을 위해서 싸웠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수고하고 어려서부터 그렇게 애썼는데도 해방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독립을 위해서 싸웠던 그 친구들, 가족들 다 죽어가고 독립군으로서 살아가는 그 삶이 얼마나 힘이 든지. 어, 그러면서 그 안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정말 내가 죽기 전에 독립이 될까? 아, 진짜 우리나라가 일본에서 일본에게 해방되는 그 날이 올까? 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일본에 붙어서 살면 내가 더 행복하고 더 많은 것 누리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 독립군들을 다 배신하게 됩니다. 독립군들의 작전 일본에게 다 이야기해주고 또 같이 독립을 위해 싸웠던 친구들의 신상 정보를 다 일본 사람들에게 넘겨줍니다. 그것 때문에 독립을 위해 싸웠던 그 친구들이 다 죽고 희생당하게 됩니다. 그래도 자신은 일본 편에 섰기 때문에 그 힘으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죠? 세계 이 차 대전에서 일본이 연합군들에게 패배하게 되면서 하루아침에 우리나라에 독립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 염석진이라는 사람이 독립을 위해서 함께 싸웠던 그 독립투사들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 죽음을 당하게 되는 그 장면이 정말 인상적인데요. 그 자, 마지막 장면을 함께 보았으면 좋겠어서 전사님이 영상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우리 그 장면을 함께 봅시다.
미치고 명호? 안옥윤.
왜 동지를 팔았나?
몰랐으니까. 해방될지 몰랐으니까. 알면 그랬겠나? 너.
십육 년 전 임무. 염석진이 밀정이면 죽여라. 지금 수행합니다.
어, 이 염석진이라는 사람이 죽기 전에 한 말이 무엇이죠? 아, 몰랐으니까. 아, 해방될지 몰랐으니까 알면 내가 그랬겠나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일제강점기 때에 많은 목사님들도 일본에 굴복하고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어, 그분들도 똑같이 생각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독립될 것이라는 소망을 어, 이, 어, 다 잃어버렸었던 것입니다. 독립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소망을 잃어버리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다 일본에게 굴복한 것이죠. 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도 천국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린다면 어, 우리가 어, 그 믿음도 기쁨도 그로, 그로 인한 어, 정말 즐거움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너희가 소망으로 살아야 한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우리가 방황하지 않도록, 우리가 잘못된 생각, 잘못된 선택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분명하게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길이 저쪽 방향이네 라고 하면서 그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비록 그 길이 고난의 길일 수 있고 가시밭길과 같은 길일 수 있겠지만 소망을 바라본다면, 소망을 갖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국 소망이 없는 사람, 천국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은 이리저리 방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올바른 길 가지 못하고 결국 후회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우리 교회에서 진행하는 예수님의 사람 제자훈련을 진행할 때 보면 가족들에게 유언장을 써보는 시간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그 유언장을 쓸 때 아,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죽게 될 때를 상상하면서 그 유언장을 쓰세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내게 무슨 일이 생겨서 가족들에게 유언장 딱 한 장만 쓸 수 있는 시간밖에 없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유언장을 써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유언장에 다른 내용은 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그동안 미안했다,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용서해 주세, 용서해 달라, 아, 정말 사랑했다 라는 이 내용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살면서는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았다가 죽을 때가 돼서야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끝난다면 그것이 얼마나 비참한 삶이겠습니까? 얼마나 억울한 삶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진짜 후회하지 않는 삶, 방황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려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갈 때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게 됩니다. 별로 중요한 일, 중요한 것 같지 않은, 않은 그 일에 더 이상 내 마음을 쏟지 않게 됩니다. 마치 거리를 지날 때 보면 굉장히 높아 보였던 산이나 건물들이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높은 곳에서 그것들을 내려다볼 때 그것이 너무나도 작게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천국의 눈을 갖고 그것을 바라보게 될 때 별로 소중하게 여기지 않아도 될 것들에 대해서 더 이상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사랑하는 우리 위틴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이 다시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이번 한 주 살아가면서 정말 소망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서 이 농부에게 임했던 기쁨, 어, 제게도 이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후회가 가득한 삶, 절망이 가득한 삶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천국 소망 바라보면서 살아서 우리에게도 기쁨이 넘치는 삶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 띄어 주실 것입니다. 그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기쁨으로 살게 되는 것, 후에 들어갈 천국에 대해서 천국 그 기쁨, 그 천국이 주는 기쁨, 지금 이 땅에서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그것은 다 모두 소망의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의 소망을 둔 사람들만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소망의 사람이 되어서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 이 땅에서도 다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가 천국 소망 가지고 기쁨이 넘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소망으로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망으로 사는 사람은 보화를 발견한 농부와 같이 기쁨으로 살아가는 삶인데, 여전히 우리가 다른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느라 주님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기쁨 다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무엇을 진짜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하는지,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셔서 후회가 있는 삶이 아니라 오직 기쁨이 가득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작되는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뜻대로 인도함 받는 삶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